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이 오늘 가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조금 봐야 되고 잡아야 되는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도 뭐 구독, 좋아요를 안 눌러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 주셔야지 저도 좀 더 좋은 종목으로 분석을 해드릴 수 있다, 힘이 나서 분석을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뭐 제넥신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넥신 분석에 앞서서 우리가 또 시장을 확인을 안 할 수가 없죠. 자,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시장 자체에서는 좀 바이든이 당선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뭐 신재생 쪽이나 뭐 그린 뉴딜 쪽에서도 좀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신재생, 그린 뉴딜 이쪽에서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시장 자체에서는 바이든의 당선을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그린 뉴딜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신재생이나 그린 뉴딜 쪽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좀 우세하면은 좀 폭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당장이 내일인데 우리가 그린 뉴딜 쪽을 뭐 아니면 도 이런 식으로 잡는 거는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더 트럼프가 돼야지 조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좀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좀 미국 대선이 끝나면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좀 어느 정도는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만한 회사예요. 자, 독자적인 기반 기술을 바탕으로 좀 바이오 신약을 좀 개발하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주요 신약 개발 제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항암 면역 치료제랑 좀 지속형 항암 항체 융합 단백질 치료 제품군, 뭐 유전자 치료 백신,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최대 주주 같은 경우에는 한독이 15.87%로 좀 최대 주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11월 달에 미국에서 열리는 면역 항암 학회에서 조금 임상 이상 중간 결과를 좀 발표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 같은 경우에는 1차 이상의 표준 항암요법에 실패해서 좀 불응성 또는 재발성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한테 이거를 조금 투여를 해서 뭐 제넥신이랑 네오이뮨텍이 좀 공동으로 좀 개발을 하고 있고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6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좀 진행을 하고, 이거는 아직까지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정확히 그 어떤 누구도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일단은 좀 분위기가 괜찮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뭐 중간 결과 발표라고 해도 이게 중간 결과 발표가 어느 정도는 괜찮다라고 나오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로나 관련해서도 좀 급등이 나왔다가 좀 코로나보다도 좀 다른 쪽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이슈가 있기 때문에 처져 있지만, 아직까지도 좀 어느 정도는 코로나 관련해서도 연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조용한 회사에서 좀 뭔가 하나씩 좀 크게 터트릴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넥신을 분석하면서 항상 말씀을 드렸던 말씀이 있는데, 자, 이렇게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특히 코로나랑 같이 엮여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 수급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국에는 외국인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외국인이 나가면은 이 빠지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수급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조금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상하게 좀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뭐 임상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외국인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뭐 임상이나 이런 거를 앞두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좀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백신 개발 임상 1상에 들어갔고, 뭐 제넥신이 현재 보유 중인 파이프라인만 해도 15개예요. 파이프라인만 15개인데 15개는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코로나 DNA 백신 물질 GX19 이거를 조금 칼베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같이 공동 개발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GX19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넥신 뿐만이 아니라 뭐 바이넥스, 그다음에 뭐 카이스트도 연구를 하고 있고, 제넨바이오, 등도 좀 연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넥신이 개발 중인 이 DNA 백신 같은 경우에는 좀 부작용 자체가 거의 없는 좀 안정적인 높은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바이러스 내에 있는 좀 유전자 DNA를 분리하기 때문에 좀 대량 생산이 좀 어느 정도 가능하다. 결국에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는 빨리 생산할 수 있다. 그러면은 좀 빨리빨리 좀 퍼져 나갈 수 있다. 약이 퍼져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에는 확진자 발생률이 낮아 뭐 예방 백신 임상에서도 제한이 있는 상태인데, 그렇기에 조금 임상 2B랑 3상은 해외에서 좀 추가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넥신은 이미 다양한 국가에서 좀 제약사들과 MOU를 맺어놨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글로벌 임상이 진행되기에는 좀 수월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코로나 백신이 제넥신이 나오면은 당연히 뭐 베스트겠죠. 베스트 시나리오긴 하지만 좀 코로나 백신이 아니더라도 조금 우리가 이 11월 달에 들어가는 임상 2A가 조금 기대적인 부분도 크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GX19 같은 경우에는 뭐 쥐랑 원숭이 동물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좀 주목할 만한 게 바이러스 감염 방어 효과를 조금 나타냈긴 했지만 좀 3상까지도 조금 우리가 더 시간을 갖고 3상까지도 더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들 여러분들 지금 뭐 코로나 관련해서 뭐 기사 하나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좀 단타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굉장히 좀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좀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들어가는 거에 뭐 높은 데에 들어갔다가 기사 하나 다른 게 나오면은 다 빠지고 대응 못하고 여러분들 결국에는 좀 손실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다시 한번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넥신에 관련해서는 뭐 한독이랑 제넥신이 미국 레졸루트 뭐 41,100만 달러 뭐 투자 유치도 했고 굉장히 이슈가 많고, 이 회사가 굉장히 뭐 일을 안 하고 뭐 헬릭스미스 같은 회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은 뭐 재무적으로도 좀 매출액 자체도 조금 그래도 매출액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흑자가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적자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흠이라면 흠이지만 좀 바이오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좀 잘 나오는 데가 몇 군데 없다, 이 정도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회사상에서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다, 이 정도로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바이오 종목으로도 ST팜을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이것도 58,900원 이쪽에서 분명히 매수하시라고 했는데 분명히 수익적인 부분도 끌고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먹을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혼자서 조금 하시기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앞으로도 혼자 하신다고 해서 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분명히 매매 스타일이나 매매 패턴 이런 것 부분에서 좀 잘못이 된 게 있기 때문에 좀 한 달이나 두 달 뭐 이렇게라도 저랑 같이 하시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우리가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투기를 하게 되면은 깡통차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안정적으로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가입하실 분들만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뭐 방에서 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아침부터 뭐 시황 이렇게 꼼꼼하게 다 읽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시장 읽는 거에 대해서 뭐 별거 아니겠지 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의 주식 하는 데 있어서 오늘 하루에 움직임 자체를 좀 미리미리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시장 읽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ST팜 말고 좀 다른 바이오 종목을 좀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해요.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42,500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좀 매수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골다공증이랑 좀 관절염, 그 다음에 치주질환 등 이런 천연물 신약 물질을 좀 개발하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관절염 치료제, 급성골드, 뭐 백혈병 치료, 뭐 파킨슨병 치료, 그런 난치성 유방암 치료, 그리고 좀 신규 항암제를 좀 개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골다공증이랑 좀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추워지면은 여러분들 어르신들이 막, 아, 무릎 아프다, 뭐 어디 아프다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제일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 데가 무릎이에요. 무릎이 쑤신다 이렇게 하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좀 관절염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좀 우리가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이럴 때 좀 담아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매출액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뭐 괜찮아요. 그리고 좀 영업이익 자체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좀 1분기 때는 적자였다가 2분기 때는 좀 흑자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ROE가 생각보다 굉장히 낮게 평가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ROE 같은 경우에는 높을수록 좋아요, 여러분들. ROE 같은 경우에는 높을수록 좋은데 이 상황을 보면은 여기서도 좀 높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분기부터는 조금 ROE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가는 게 여기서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뭐 어떤 종목을 매수하실 때는 좀 재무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좀 재무를 안 보고 그냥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결국에는 그냥 매수를 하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뭐 보시게 되시면은 외국인 수급들, 뭐 기관이 나왔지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제넥신도 그렇고 지금 오스코텍도 그렇고 에스티팜도 뭐 보시게 되시면은 뭐 기관이 살짝 나간 흔적인데 지금 바이오 쪽에 외국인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시장 자체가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뭐 결국에는 기관이 매수 들어오고 개인이 나가니까 기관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웬만하면은 개인이 기관들 물량을 받고 기관이 개인들 물량을 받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조금 포인트적인 부분은 외국인들이 결국에 움직이는 데에서 조금 주가가 상승을 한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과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이 가격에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회사 자체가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좀 바닥 찍혔을 때 좀 다시 한번 우리가 바닥 찍힌 포인트를 보고 들어가야 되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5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한 번씩 5일선 위로 급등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5일선 밑으로 쭉 가다가 이제부터 5일선 위로 좀씩 넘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것도 한 번씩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분석을 잘 하셔야 되면서 조금 수급도 보시고 재무도 보시는 거를 좀 습관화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